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후보자들이
네, 살짝. 네, 감사합니다.
이번 6월 1일 지방선거에서 우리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들께서 선택해 주셔야 할 일꾼들이 여기 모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장세용 구미시장님이 이분들과 함께 구미시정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장세용 시장이 지난 세월 동안 했던 일을 알고 나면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장세호 도당위원장께서 구체적으로 언급을 했지만 그거 이외에도 얼마나 많습니까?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장세용 시장의 지나간 행적 중에서 정말로 눈에 들어왔던 것 하나는 취수원 이전 문제와 관련돼서입니다. 구미 시민들 중에서 반대하는 분들도 계셨지만 이 정책이야말로, 이 일을 추진해 나가는 과정이야말로 정치인 장세용의 철학이 담긴 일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정치가 늘 지지자만을 바라보고 표를 계산하면서 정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처지가 이렇습니다. 그런데 장세용 시장은 표만 바라보지 않고 지지자만 바라보지 않고 정치 본연의 목적이 무엇인가, 이것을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정책으로 만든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저 도지사 후보 임미애 왜 구미의 사무실을 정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구미가 경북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구미가 경북의 중심이라면 그것에 걸맞게 우리 시민들께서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민주당 키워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경북이 발전하고 구미가 발전합니다. 여러분들의 6월 1일 선택으로 함께 일하게 될 이 많은 일꾼들, 여러분들이 구미의 발전, 경북의 발전을 위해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후보님들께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 네, 손을 번쩍 들어주셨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개소식에 이렇게 함께해 주셨습니다. 응원의 마음을 많이 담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